내가 주는 거 먹을 사람!
맛있다. 진짜 우리가 만든 노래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캐롤. 재밌잖아. 뭐.
야, 진짜요?
오.
매력 뺏을 사람. 유지야.
가만스러워.
유지야.
시안이라 결정되었습니다.
너는 왜 그래? 유아가 더 잘해. 우리 유아가 더 잘해.
는 오마이걸 멤버 땡땡과 무엇 애교를 할 때 조금 부끄러웠다.
가 오빠의 애교를 할 때 부끄러웠다.
아, 귀여워.
네.
누구지? 우리 오빠 나는 몇 살 차이가 날까?
한 살. 한 살.
모두 다 94년생이시잖아. 나는 세상에서 제일 좋아.
Good, good, good. 제가 하루 종일 웃는 거예요.
아니야.
<laughs> 너무 신나가지고.
아니에요.
근데 많이 아쉬워해요.
속상해요.
지금 눈물을 머금고 있다고요. 가볍게 너무.
아, 제가 리허설을 또 잘하고 본녹화 때 잘 못해서 너무 속상해요.
다 잘했는데 속상해서.
눈물이 찔끔 나올 뻔했는데 난 참았어. 하늘을 보며 눈물을 삼켰다고.
잘했어요. 머리도 이쁘지 우리 샤샤는.
사실 그때 나의 세상은 너와 나밖에 없었어. 안녕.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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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창피함 disappear.
나와. 저 수정 봐야 되니까 나와. 알겠어요. 자, 수정 보세요.
네, 전 수정복에 인터뷰 해주시면 돼요.
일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니, 너가 내 V앱에 너 난입해가지고.
네. 맞아. 근데 왜 못 읽어? 못 읽냐고. 왜?
예! 안해, 안해, 안해. 언니야. 왜? 안해, 안해.
내 곁에서 꿀바른 미미 목소리 또 듣고 키키 나날이 발전하는 미미를 보고 늘 곁에서 미소 짓는 샤샤가 될 거야. 우리 힘내자. 무무 응원하면 또 나지. <laughs> 무무라니. 앞으로도 미미 너가 행복할 수 있게 원하는 모든 것 잘 이룰 수 있도록 곁에 있어줄 거야. 무엇인가 하려고 하기보단 그저 곁에서 묵묵한 사람이 될게. 생일 축하해 미미. 무무. <laughs> 샤샤가 이렇게 왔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또 표현을 잘 서툴러가지고 잘 못하지만 샤샤씨 늘 힘이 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9월 19일 정말 오랜만에 한국에서 보냈죠. 9월 19일? 장난해? 9월 17일. 9월 19일이었었어요. 여기 보세요.
너무한 거 아니니? 이 편지는 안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김미연 네가 틀릴지 몰랐. 점점 참 닮은 부분이 많으면서도 반대인 우리가 늘 서로의 행복을 빌어주고 응원해주고 있고 이런 사람이 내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해 진심으로. 네가 날개를 폈을 때 어느 때보다도 높게 반짝이며 빛나게 날 수 있기를 응원할게. 유샤샤 많이 많이 좋아하고 많이 많이 응원해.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 Happy birthday 샤라고 미미가 써줬는데 편지 내용 너무 감동적인 것 같아요. 뭔가 미미랑 맨날 그런 얘기를 해요. 미미랑 나랑 되게 닮은 부분은 많으면서도 성향은 정반대거든요, 우리가. 그러면서 제가 미미한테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사람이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진심으로 아무리 친하고 뭐 가까운 사람이더라도 그 사람이 잘 될 때 진정으로 박수 쳐주는 일은 굉장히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구절을 책에서 읽고 나서 미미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나는 너가 진짜 잘 될 때 진심으로 박수 쳐줄 수 있는 사람이고 싶다. 그런 너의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이고 싶다라고 얘기해줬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준 것 같아요, 미연이가. 저한테도 미미가 그런 존재고 미미한테도 그런 존재가 되길 진짜 바래요. 근데 미연아 2019년 9월 17일이 내 생일이고 이번 연도 내 생일이고 19일이 내 생일이야. <laughs> 이 자식아. 이 자식아. <laughs> 오케이. 어쨌든 고마워요, 미미씨.
뭔가 준비했어요.
와!
와, 갑니다, 갑니다.
섹시해, 섹시해! 여러분 한 바퀴 그러고 도실 건가요?
역시.
<laughs>
우! 호! 호!
멋있다, 멋있다.
호! 호!
어?
호! 돌아주세요.
계속해서 마이클 잭슨 퍼포먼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아, 좋아, 좋아.
기럭지가 굉장히 길어요.
아, 바운스가 남달라요. 아, 그럼 바운스가 남다른 두 분 포토타임 갈게요.
남달라요.
오마이걸 댄스 라인의 자신감 충만한 표정. 하나, 둘, 셋, 제가!
와!
아, 멋있습니다.
칼각, 칼각, 칼각.
두 분도 옆에서 잠시만 대기 부탁드리고요. 네, 멤버 한 명 지목해서 꼭 하고 싶었던 이야기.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렇게 들리게 할게요.
미미야, 우리 집에도 자주 놀러와. 엄마 아빠가 보고 싶어해. 그리고 맨날 내 고민 들어줘서 고마워. 다음엔 내가 맛있는 음식으로 보답할게. 사랑해.
아이고.
어허. 미미 씨도 유아 씨한테 답장 한번 해야죠.
속삭였습니다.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사랑해라고.
전달이 잘못됐네요.
훈훈하게 답장을 해줬습니다.
항상 아쉬움 남긴 채로 빠르기만 했지. 요즘 영원하기 forever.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미미
유아입니다.
두 분이서 무대 하신 적 있으세요, 원래?
아니요, 처음이에요.
아예 유닛 이렇게 한 게 처음. 팬분들이 엄청 좋아하시겠네.
오마이걸이라는 매개체 안에서만 있었던 적이 많았는데 동갑내기 친구들끼리 나온 게 또 처음이에요.
둘 다 메인 댄서기도 하고.
목소리의 합이 좀 잘 맞는 편인 것 같아요.
Ooh, I should be running. Ooh, you keep me coming for ya.
<laughs>
빠람 빠람 빠람.
우선 곡은 체크메이트라는 곡이고요. 원래는 7명에서 불렀지만 이번에 2인 버전으로 바꿔서 보여드릴 거고.
근데 비트감이 있어서 랩을 넣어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등장을 위해서 인트로를 좀 눌려야 될 것 같아요.
나는 그것도 쓰고 싶어. 이렇게 챙 넓은 모자.
응. 그리고 가사도 너무 자극적이진 않아서.
여자 댄서분들이 더 잘 어울릴 만한 춤이면 여자 댄서분들이랑 붙고
빰빠람 하고 마지막에 거기서 다 터지잖아. 와 불고 막 와 하고 막.
이거 우리 경연 신경 안 쓰는. 나 잘못 붙은 것 같아요. 래퍼고 보컬은 예린 선배님이랑 나랑 좀 <laughs> 비교가 되지 않을까.
이거 운명에 맡겨야겠네. 그지?
세상 경연이 형 음악을 지금 만들게 이기기 위한 모든 노래 수단을 그냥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선생님들.
훌쩍 선을 넘어서도 나쁠 것 같지 않아. 내가 널 부른 순간
너무 조심 저기 저기 겨누어진 표정이 한치의 자치 기술이고 이코는 헌투를 두고 있지 또한 전부 부서졌어 네 표정을 해 그 순간
또 내게로 걸어간 두 발 벗어나기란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 한번 빠져나가봐.
아, 예쁘게 누워있어. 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laughs> 아, 아이고. 웃을 때마다 막 같이 막 웃게 되지 않아요? 같이 막. 아, 나 팔불출 같아.